안녕하세요. 추세추종티비입니다. 이번 주 팔월 일 주차에 상승이 기대가 되는 종목들 서른세 개를 정리해 봤는데요. 먼저 반도체 섹터의 추세와 종목의 흐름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강한 흐름이 예상이 되고요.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거의 뭐 신고가 영역으로 계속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죠. 어, 그 뒤를 이어서 바이오 종목들이 몇 가지 눈에 띄고요. 그 다음에 미용기기, 치아 관련 종목들, 로봇 종목 중에 일부, 그리고 개별적으로 흐름이 좋은 종목들을 정리했으니까요. 예, 시작 화면을 캡처해 주시고 간단한 종목 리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도체 섹터 종목들이 어, 이 차 전지는 흔들림이 있는 도중에 반도체 일부 종목들이 아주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래컴퍼니도 전고점을 어, 지금 돌파하려는 강한 거래대금이 실리고 있고요. 레이저셀이라는 종목도 장비 관련 종목인데 어, 신규 상장한 지가 어, 일 년 정도 지금 예, 일 년 정도 됐는데 이제 다시 신고가 영역으로 계속 어, 뚫고 가고 있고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했고 사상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는데도 시가총액 천사백억 되면 어, 굉장히 큰 부담이 없이 더 갈 여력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원익 아이피, 원익 아이피에스도 시가총액은 일조 팔천억이고 연간으로 봤을 때는 예, 수익이 어, 천억대 나다가 지금 조금 줄어들고 있는데요. 어쨌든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은 예, 향후의 흐름이 좀 더 긍정적일 것으로 보여지는 아주 좋은 기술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성 엔지니어링도 금요일날 무려 이천육백칠십억 거래대금이 나왔는데요. 시가총액은 어, 천사, 아, 일조 삼천억이고요. 어, 올해는 실적이 좀 꺾어지지만 내년에는 더 좋은 실적이 예상이 되면서 어, 신고가 영역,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하는 아주 강한 흐름, 예, 사상 신고가 영역에 근접하는 아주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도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대표주죠. 잠시 쉬었다가 다시 오일선을 회복을 했고요. 시가총액은 이조 오천억이고 어, 지금 내년에는 한 천억 정도 이상의 당기순이익도 예상이 되는데요. 매출이 또 늘어나고 있고 미국의 에이아이 반도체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상승 흐름을 조금 더 이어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넥스, 넥스틴도 굉장히 실적이 좋아지는 반도체 장비 관련 종목인데요. 시가총액은 구천억이고 어, 매출이 천억, 천삼백억대인데 당기 영업이익이 육백억이 나오는 굉장히 고마진의 어, 기술력이 좋은 어, 반도체 에, 회로 관련된 예, 반도체 어, 소재 부품 장비 관련 종목이죠.
동진쎄미켐은 예, 포토레지스트 관련 종목인데요. 시가총액은 이조 천억이고 매출과 이익이 잘 나오고 있죠. 지금 어, 박스 상단, 어, 상, 고가권에서 횡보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올라섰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예, 기가비스도 예, 신규 상장주이면서 굉장히 강한 종목인데요. 시가총액은 일조 삼천억이고 또 이익을 내고 있고 어, 이런, 어, 미세 공정 관련해서 굉장히 기술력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종가 단위로 거의 지금 사상 신고가를 돌파하는 흐름이죠. 그러면 매물벽이 없고 또 이런, 어, 시스템 반도체 미세 공정에 대한 수요가 많기 때문에 추가적인 또 슈팅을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고요. SFA반도체 같은 경우는 계속 박스 상단에 육천 원을 못 뚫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육천 원을 뚫어준다 그러면 강한 흐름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반도체 장비 또 로봇 관련된 자동화 관련된 종목으로도 분류가 되고 있는 어, 제우스가 아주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전고점 삼만 칠천 원을 뚫더니 지금 오만 육천 원까지 가면서 신고가 영역에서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시가총액은 오천팔백억이고 매출과 이익이 또 잘 받침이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을 기반으로 조금 더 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가온칩스도 어, 금요일날 조정을 받았지만 양음양 패턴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시가총액은 오천칠백억이고 거의 이제 신고가 부근에서 또 반도체 흐름이 좋다 그러면 충분히 이런 반도체 설계 쪽이기 때문에 어, 이번 주에도 어, 전고점을 가볍게 넘고 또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 반도체 클린룸 관련해서 신성 이엔지가 어, 이때 칠월 삼일날 거의 뭐 상한가 무렵까지 갔다가 조정을 보인 이후에 조정을 보였지만 기간 조정이죠. 시가총액은 오천육백억이고 돈도 잘 버는 회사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이 기대가 되고요. 차량용 반도체 관련된 해성디에스는 시가총액은 일조 삼천억이고 당기순이익이 뭐 천삼백억대, 작년에는 이천억이 넘었고 어, 당기순이익도 잘 나오는 종목이다 보니까 어느덧 신고가 영역에서 예, 놀고 있습니다. 어, 신고가를 돌파하게 되면서 또 한번 슈팅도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금요일날 살짝 쉬어가, 쉬어갔기 때문에 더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되고요.
반도체 기판 관련된 심텍도 금요일날 살짝 쉬었지만 어, 이런 기판 관련주가 많이 쉬었고 또 내년에는 실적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반도체 후공정 장비 관련주 두산테스나도 어, 고점 부근에서 횡보를 했지만 좋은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칠천억 정도 되고 어, 매출과 이익도 당기순이익도 잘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재차 한 번 더 상승할 만한 원동력을 보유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대표주가 어, 세 가지가 있죠. 어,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HPSP인데 한미반도체도 지금 고점권에서 시가총액은 사조 오천억, 어, 올해는 한 당기순이익이 한 천칠백억 정도 예상이 되는데, 아, 이런 요즘에 가장 대세 종목은 시가총액이나 뭐 피이알로는 설명하기 힘든 그런 또, 어, 슈팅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 왜냐하면 미국의 반도체 관련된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런 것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고요. 반도체 장비 대장주인 HPSP도 시가총액은 어느덧 이조 구천억까지 올라갔고요. 당기순이익은 아, 영업이익이 한 천억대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고가권에서 횡보하다가 지금 하이닉스가 막 고, 고점을 뚫듯이 최고가 신고가 영역에서 한 번 더, 예, 요즘에 시장을 보면 슈팅이 나온 다음에 뭐 마무리가 되더라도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티에프이는 예, 반도체 관련된 예, 부품, 예, 테스트 공정, 예, 테스트 공정이라 봐야겠네요. 테스트 공정인데 시가총액이 좀 이천팔백억대인데 어, 매출과 이익도 꾸준히 나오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거의 신고가, 신고가 영역에서 금요일날 쉬었기 때문에 또 장 흐름이 좋게 되면 양음양 패턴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예, 바이오 제약 관련 종목인데요. 인벤티지랩이 칠월 이십일 날 상한가를 갔고요. 약물 효과가 지속이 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데요. 어, 조정을 보였지만 금요일날 다시 십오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추가 관심이 필요하고요. 삼천당 제약도 크게 오른 후에 내리고 다시 지그재그 하면서 올라갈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속 관찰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라파스는 마이크로 니들로 약물을 침투하는 기술인데요. 시가총액은 이천삼백억이고, 어, 상승 조정 이후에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관심을 가지고 볼만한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어, 뼈 이식 관련된, 예, 오스코텍, 예, 오스코텍이라는, 예, 치아 골, 치아용 골 이식재 관련된 사업을 하는 사-, 회사인데요. 어, 시가총액은 일조 이천억으로 좀 높기는 하죠. 그러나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고 굉장히 좋은 기술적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같이 관찰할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유한양행인데요. 어, 유한양행이 이날 전고점을 다 뚫는 아주 강한 흐름을 보이더니 며칠 조정을 받고 다시 돌파하고 있습니다. 예, 예사롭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고요. 피부 미용 관련해서 비올이란 종목이 시가총액은 사천칠백억이고, 어, 계속 꾸준히 성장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주봉으로 보면은 무려 이천오백 원대에서부터 지금 팔천 원대까지 거침없이 올라왔지만 신고가 영역에서 더 갈 수 있는 또 여력도 있기 때문에 valuation이 조금 부담이 되지만 계속 성장하는 종목으로, 어, 관찰해 보시면 좋겠고요. 원텍도 올리지오라는 또 피부 미용 기기로 히트를 치고 있는데요. 시가총액이 어느덧 구천팔백억, 일조 가까이 되는데요. 이런 종목도 보시면은, 어, 이때 오천 원을 뚫더니 어느새 만천 원까지 바로 가버렸죠. 월봉으로 보게 되면 뭐 더 삼천 원대에서부터 예, 만 이천 원대까지 한 네 배가 급성장을 했는데요. 그 저변에는 이렇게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늘어나는 부분들이 있겠죠. 예, 임플란트 관련 종목, 치아 관련 종목, 어, 레이도 시가총액은 육천억대인데 매출과 이익의 성장성을 기반으로 꾸준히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을 try하면서 신고가를 또 돌파하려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추세가 강한 종목들 위주로 관찰하는 것이 좋고요. 어, 로봇 섹터에서는 티로보틱스가 단연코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레인보우 로봇도 지금 돌파 이후에 다시 바닥을 잡고 좀 상승 흐름을 만들려고 하는 어떤 그런 조짐이 좀 보여지고요. 개별 종목에서는 삼성 엔지니어링이 굉장히 중요한 삼만 원, 삼만 이천 원대를 돌파하면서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조정 때 매수를 하게 되면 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가총액은 칠조고, 예, 뭐 이런 엔지니어링 플랜트 관련 또 수주가 계속 이어지면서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케이티 서브마린도 해저 케이블 관련 종목인데, 어, 엘에스나 엘에스 일렉트릭이 흔들리면서 고점에서 많은 물량이 물렸는데도 불구하고 케이티 서브마린은 상관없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금요일 날도 예, 좋은 흐름으로 마감됐기 때문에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볼 만한 종목이 되겠고요.
아, 영, 영풍정밀은 그야말로 이제 개별 종목이죠. 펌프와 밸브 뭐 이런 쪽 관련 종목인데 실적이 워낙 좋아서 시가총액이 이천삼백억인데 올해는 뭐 매출과 이익이 성장하면서 이백억대 이상 나오면서 전고점을 뚫어주는 아주 좋은 기술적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별 종목으로 어, 살펴볼 만하고요. 이차전지 케이스 관련된 이랜텍도 금요일날 무려 이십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거래대금 팔백사십억을 냈는데요. 이렇다는 얘기는 이제 이 만 오천 대를 뚫고, 어, 더 성장할 수 있는 실적이 잘 나오는 시가총액 삼천칠백억인데 어, 영업이익이 한 팔백억 가까이 나오는 아주 좋은 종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인데요. 네이버가 계속 횡보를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어, 수급은 들어오면서 이십일선을 아주 멋진 쌍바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일만 이천 원대 요 저항 라인인데 요걸 넘어서게 되면 네이버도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고, 또 에이아이 관련된, 어, 서비스도 개, 곧 개시 임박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도 녹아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팔월 일 주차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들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